안녕하세요. 가족COOK입니다. 오늘은 꽈리고추와 멸치로 볶음을 해보겠습니다. 재료는 영상으로 띄워드릴게요. 먼저 꽈리고추를 손질할 건데요. 꽈리고추가 커서 전 반으로 어슷하게 자르겠습니다. 그냥 해도 되겠지만 꽈리고추가 너무 크면 간도 잘 배일 수가 없어 오늘은 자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여름에 제철인 꽈리고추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캡사이신이라는 매운맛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좋고 식욕 증진과 항산화 효과도 나타낸다고 하네요. 적당한 크기일 때는 그냥 사용하세요. 중간쯤에 칼집을 내주면 더 좋겠죠? 다 썰었으면 볼에 고추를 반쯤 담은 후 소금을 적당량 골고루 뿌려주세요. 남은 고추도 담아 소금을 뿌린 후 물도 조금 넣어주시고요. 소금을 다시 한번 더 넣어주시면 잘 절여지겠죠? 십오 분 정도 절여주세요. 먼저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흑설탕 세 수저, 간장 네 수저, 물엿 세 수저. 설탕이 잘 녹을 수 있게 잘 저어주세요. 불 위에 팬을 올린 후 열이 오르면 멸치를 한번 볶아 비린맛을 날려주세요. 채로 한번 멸치를 털어주세요.
불 위에 팬을 올려주세요. 열이 오르면 식용유를 넣고 멸치를 넣어 볶아주세요. 중간에 미림 두 수저를 넣어주시면 멸치의 비린맛을 한 번 더 잡을 수 있어요. 불은 중간불로 유지해주세요. 만들어 놓은 양념을 넣어주세요. 양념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잘 볶아주세요. 양념이 잘 배었다면 절여놓은 꽈리고추를 넣어 볶아주시는데요. 여기서 포인트! 불을 가장 센 불로 볶아주세요. 꽈리고추를 넣고 불을 세게 켠 후 일 분 정도 타지 않게 빠르게 볶아주세요. 양손으로 해주면 멸치가 타는 걸 막을 수 있어요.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꽈리고추 색이 변하지 않고 색감도 살고 아삭함도 살릴 수 있답니다. 일 분이 지나면 불을 꺼주세요. 불을 끈 후에도 센 불에서 볶았기 때문에 열기가 남아있어요. 열기가 가실 때까지 조금 더 섞어주세요. 요즘같이 더운 날씨엔 입맛을 살려줄 짭조름한 멸치와 아삭한 꽈리고추로 맛있는 한 끼 식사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마무리로 깨소금을 듬뿍 뿌려주세요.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